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 기말고사 늘검은중학교 삼 학년 자, 칠 과 More Reading Robot Butlers에 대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갑시다. 자, this year 올해 on Norwegian Robotics Company. 자, 로봇 robotics 하면 로봇 공학 쪽 회사. 여기 뭐가 숨어 있을까?
음, which is
Which is나 that is가 빠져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름이 뭐냐면은 일 곱하기 기술. 자, 그럼 얘는 여기서 품사가 뭐?
형 품사요?
뭘 형용사야. 동사지. 동사. 올해 얘네들이 뭘 소개했냐면은 자기들의 이 its와 이 its는 같지가 않으니 차이점을 알아두고
네.
즉 여기 its는 누구 얘기하냐면은 여기 일 곱하기 기술 얘네들 자신의 latest 뜻은 최신의.
최신.
자, latest는 뭐의 최상급? late,
late 인가?
later, 그 다음에 latest.
late,
그 다음에 또 하나 비교급. 얘는 순서를 나타낼 때 late, 후자, latter, 마지막 최상급 last.
late, late, late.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humanoid, 인간형 로봇. 자, 이거 지금 문장이 named라는 어, 네가 named야? 그게 아니고 이 named는 어떻게 쓰인 named일까요?
이름을 붙였다.
자, 이름 붙여진 이걸 뭐라고?
음,
분사 구문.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주어가 없으니 당연히 주어는 뭘 얘기하는 거? It.
이,
자, 그래서 여기서 it 뭐 얘기하냐면은 즉 humanoid robot. 자, 얘는 이름이 뭐로 붙여졌냐면 니오가마. 불가마가 아니고 neo는 뜻이 뭐였지? New.
자, 이거는 어떤 기계냐면 it's a machine. 여기도 뭐가 숨어 있어? That is나 which is.
네. 위치.
뭐 하는 쪽으로 설계되어 있냐면 assist people, 사람들을 도와줘요.
집에서.
동의어는 aid나 so help. 어디서? 집에서. 그러니까 공업용 아니란 얘기야. 가정용인 거예요. 정보 하나, 최근 작품, 가정용 도와주는 거. 자, 두 번째. Unlike most robots. 자, most 나오면 뒤에 명사 단수 복수. 복수 나와야지. 대부분의 로봇들과는 다르게, 즉 차이점이 나온다는 얘기인데 어떤 로봇들이냐면은 that are built for factories. 아까 얘기했듯이 공업용이 아니라 그랬잖아. 무슨 용이라고?
가정.
가정용. 여기서 built 대신에 they are made도 괜찮지. 또 뭐? produced도 괜찮고. 자, 니오가마는요. 오, 이거 우리 외운 거다. Be made to work. 뭐야 이게?
이렇게 쓰이도록.
쓰이도록 만들어져 있지. 어디에서? In regular houses.
일반 가정.
여기 houses 또 왜 나왔겠어? 뭐 안 쓰려고 앞에 나와 있는 at home 안 쓰려고. 즉 비정상 집에서 안 쓰. 이제 벌떡진에서 못 쓰는 거지. 자, 그 다음에 serve the family.
가족.
자, 여기 serve의 병렬은 뭐의 병렬일까?
Work.
이렇게 병렬이지. Is made to work, is made to serve. 여기 serve는 생략 가능하니까 뺐지. 앞에 내용 그대로 여기서는 assist people, 여기서는 serve the family. 자, 이 로봇 집사 butler
다양한 일을
can do various chores. Do chores가 뭐였어?
잡일을
그렇지, 집안 허드렛 일을 하다. 이 두번 어렵게 쓰면 어떤 단어 있다고 그랬어? Conduct. 그러니까 보기에 conduct를 바꿔내는 게 좋지. Various를 뭐 있었어요?
A variety.
A variety of.
No.
쉬운 단어는 그냥 different.
Different.
그러면 여기 such as 뒤에는 안 봐도 뭔 내용이겠어?
Chores.
Chores.
사실 vacuum이 그냥 저거 살 돈이면 로봇 청소기나 사겠어.
아니, 다른 것도 안 되잖아. Such as vacuuming, ing 세모 쳐놓고 watering, ing 병렬, 그 다음에 making 병렬, 마지막으로 even folding까지. 자, 그래서 그냥 병렬은 구조 알아두고. 자, 하는 업무 첫 번째 진공청소.
네.
이 번 화초 물 주기. 그래서 과습으로 죽이기. 자, 세 번, 세 번째 커피 내리기. 커피 만들기. 그 다음에 네 번째 뭐라고?
빨리.
빨래 접기까지. 그래서 얘네들이 하는 일이 아닌 거 하나 집어넣어주면 돼. 뭐 물건 생산 그런 거 하면 되겠네. 제품 생산.
아마 여기다 뭐 하나 더 추가한 다음에 틀린
음. 아니면, 아니면 뭐, 어, 그렇지, 뭐. 다음. 아우, 신장은 몇이야?
백육십오 센티미터.
그러니까 약간 여성용 휴머노이드네. 여성스럽게. 백육십오 센티미터니까. 얘네 북유럽 애들 같은 경우는 여, 여, 남, 여자 평균이 한 일 미터 칠십 될 텐데, 그지 않아? 이게 이 정도 되나 봐, 평균이. 남자가 한 팔십? 이렇게. 자, 이거를 뭐라고 불렀어? <clears throat>
네.
백육십오 센티미터짜리 복합 명사라서 학교 시험에서 뭐로 내겠어? 백육십오 centimeters tall로 낼 거 아니야. 안 된다고. 병, 복합 명사, 명사랑 명사랑 합쳐가지고 apple pen 만들 때는 앞에 있는 명사는 항상 단수형. 예외도 있지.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백육십오 센티미터짜리 키 로봇은 has proportions. 뭐가요? Proportions. 비율. Rate와는 달라. 전체에서의 비율을 말해. <clears throat> 몸 비율이 which are similar to 뭐와 비슷하냐면 인간 성인, 그러니까 머리통 길이, 뭐 상체 길이, 하체 길이 이게 균형 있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야 덜 어색할 거 아니야. 막 상체가 일 미터 오십이고 하체가 십 센티미터고 막 얼굴이 완전 이상한. <clears throat> 그리고 and moves. 얘 병렬은 뭐예요? Hands. With a realistic gait. Gait는요, 걸음걸이야. Alligator.
어,
걸을 때 이렇게 이렇게 걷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걷지는 않고. 자, 다음. It is made with 뭐로 만들어져 있냐면은 lightweight.
가벼운.
가벼운, 경량. 그럼 무거운 건 뭐였어?
Heavy.
Heavyweight. Alloys. 이게 합금이지. Alloys. 합금. So that이 붙어있으면 뜻이 뭐야? 뭐뭐하기 위해서.
위에.
이번엔 내신 문법 부분이지. 그래서 이거를 목적이라고 하지. 그럼 이제 또 이거 to부정사 부사적용법 목적을 바꿀 줄도 알아야 돼. So as to. In order to. To. It only weighs. 자, 근데 무게는요, 얼마라고? 대략 삼십오 킬로그램.
삼십.
이거는 하나만 한 소리인데. 왜냐면은 뭐를 만들었기 때문에?
경량 합금.
그렇지. 음. 근데 원래 전자제품 살 때는 그, 그 크기 안에 무게가 무거워야 좋은 거잖아. 절대. 가벼, 그 무게 사이즈, 사이즈에 비해서 무게가 가벼우면은 안에 지금 내용물이 별로 없다는 거야. 자, 그 다음 보자. 얘는 이제 외형을 나타내 준 거고, 얘는 얘가 하는 임무, 직무를 얘기해 준 거고. 자, 그래서 이 로봇은 runs, 어, 달려? 집에서? 뜻이 뭘까? Runs?
어떤 일을, 아니, 뭘로 작동하다.
작동하다. 동의어는 operates. 자, 뭐를 기반으로 작동되냐면 a custom A I system. Custom. 거기에 딱 맞아 떨어진 custom made <clears throat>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작동하고요. And is 뭐로 장착되어 있냐면 수동태 be equipped with 뭐로 장착되어 있냐면, 자, 첫 번째 카메라들. 카메라 한 대가 아니야.
네.
그 다음 또 뭐? 마이크들. 마이크 한 대 아니고 and tactile sensors. Tactile 뜻이 뭐지?
촉각.
촉각이. 그렇지. <clears throat> 촉각 센서가 있는 이유는 뭐냐면 to automatically respond to. 원래 이렇게 to부정사 안에 부사가 들어가면 안 돼요. 그거는 split infinitive라고 그래가지고 옳지 않은 글을 원래 가르쳤던 거지. 지금 다만 맞았지만.
그럼 이거 어떻게 해요? 틀린 문장을 고르세요. 골라요.
아니지. 그냥 맞다고 냅둬야지. 원문이 이거니까. 즉 이렇게 된 문장을 영국 출판사로 넘기면 고쳐주지. 얘를 빼지. 자, 그래서 이 촉각 센서를 단 이유는 뭐냐면 자동적으로 뭐에 반응하라고? Respond to는 뭐랑 똑같을까? React겠지. 뭐에? Its environment. 그 환경에 맞춰서. 뭐 부딪히면 다시 움츠러들어야 될 거 아니야. 자, 그 다음에 it also 얘가 순서 힌트지. 이 로봇은 또 뭐를 입고 있냐면 나일론으로 된 knit suit.
네.
니트는 알지? 자, 어떤 수트냐면 that 무슨 격이겠어?
주요 졌어요.
주격이지. 선행사가 단수기 때문에 looks 뭐처럼 보- 비슷하다고?
Sweater.
Similar to. 이거 시험에서 similarly 하면 틀려. 왜냐면은 looks에 뭐가 나와야 돼? 보어가 나와야 되기 때문이지요. 뭐랑 비슷하다고? 우리가 입는 sweater. sweater. 결론은 뭐냐면 giving it it이 뭘까?
The robot.
Neo Gamma. 얘에게 어, human-like quality, 인간 같은 품질, 질, 성질을 주게 되는 거지. 이거 현재 분사야. 결론이야, 결론. 그리고 giving 현재 분사니까 이게 준동사일 거 아니야. 그래서 동사의 성질, give의 성질, 수어, 수여 동사 give의 성질 남아있어서 it 간접 목적어, 어, human-like quality 직접 목적어인 거지. 자, 그 다음 이제 베타 버전. 애들 다 쓰지 않니? 베타 버전? 테스트, 테스트하면 쓰는 거. 이 유닛들, 이 네오 얘들 있잖아. 알파, 베타, 감마. 감마라서 나왔나 봐. 이제.
뭐 영어 영어 쌤도 그런 거 같다 그랬어.
그리스. 음. 그러니까 베타 버전이니까 이제 여기서 완성한 다음에 감마가 나왔나 봐. 이 유닛들, 이 로봇들은 were unveiled. 반- 동의어 뭐였을까?
우리
Revealed. 공개됐어요. Revealed. 어디서? In previous years.
작년이
왜 years? 뭘 작년에 years잖아.
아
왜 years일까?
그 딱 작년이 아니라
아니, 베타 버전이 하나가 아니잖아 지금. 오케이? 베타 버전들이 여러 개 있기 때문에 한 해에 다 나온 게 아니고 뭐 이 년일 수도 있고 삼 년일 수도 있기 때문에 previous years인 거야.
자, uh, then 그 다음에 earlier this year, 올해 초에 원엑스 showed off. 원래 show off 뜻이 뭐니? 자랑하다지. 그래서 공개했잖아. 근데 show 끝이 아니라 show off 있단 말이야. 뽐내듯이 공개한 건 거야. 뭐를? 지네들의 가장 advanced, 어떻게 돼?
발전.
가장 발전된 프로토타입, 동의어 써놔. archetype, 원형을 말해. 가장 기초적인 거. 즉 원형 중에 지금까지 가장 발달된 거를 공개했고요. 자, show의 세모, demonstrate의 세모, 병렬이지. demonstrate 뜻이 뭐였어? 시연하다였지. its는 뭘 말할까?
그 이 회사 원엑스. 아, 아니네. 로봇이네.
니오 감마겠지. 오케이? 괜히 베타 하지 말라고. 얘 household skills 아까 뭐였어?
저.
Chores 연계더라고.
근데 저 프로토타입이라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떤 거?
It's
그게 그거잖아. 아, 진짜. 그 회사의 가장 발달된 프로토타입이 아까 걔잖아. 감마것이. 다음. 이 노르웨이 회사, 즉 아이엑스는 원엑스냐 아이엑스냐, 얘는 also announced that 뭐를 또 발표했냐면 그 회사가 뭐 하는 중이었대?
공장을 지어요.
어떤 공장이냐면 주격이야. Can assemble 뜻이 뭐였어? assemble 동의어는 put together. 이거는 공장 조립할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또 뭐도 할 수 있대요? Can assemble 병렬 assemble과 can produce 어떻게? Its robots, 로봇을. 언제? 미래. 야, 공장 지가 알아서 조립하고 그러는데 이제 우리 이제 백수 됐어요 이제. 그 사람 다 때려 부시겠지. 그런 행동을 뭐라 그래? 사보타주라고 하지. 사보타주. 불어잖아. 사보타주 뜻이 뭐야? 원래 뜻? 요- 우리나라 요즘에는 어떤 거를 막 파괴하는 행위를 사보타주라고 하잖아. 손해가 되더라도.
네.
사보타지 한다고 해요. 우리나라에서 사보타지. 그러니까 방직 공장에서 이제 영국 말고 이제 뭐 산업혁명은 영국에서 했지만 프랑스에도 방직 공장이 있었을 거 아니야. 걔네 승질이 장난 아니야. 걔네는 뭐 시험 다 때려서 불지르잖아. 자기들 신고 있던 그 똥 안 밟으려고 만들어놨던 그 나무 신발들 있잖아.
네.
그걸로 방직 기계들을 다 때려 부신 거야. 그 나무 신발 이름이 사보타주라고. 그래서 자, 자기 공장 기계를 지 신발 사보타지로 때려부시는 행위를 뭐라 그런다고? 사보타지. 우리나라 시위가 되게 평화롭지. 자, then 이제 로봇 만드는 회사 지가 알아서 돌아가고 그 다음에 it will deploy. it이 뭘까 빨리.
원 엑스.
그지? 이거 아이엑스냐 원엑스냐 근데 이게 one이네.
원 엑스.
숫자냐. 오케이, 원엑스. 얘는 deploy 뭐야 이게? 배치하다지. 배치하다. 왜 배치다라고 썼네? 배치하다. 쉽게 하면 그냥 put이야, put. Large numbers of 많은 숫자의 로봇들을. 이거 to는 가로 왜 쳐놨냐?
쌤
이거는 전치사인데. Early adopters. 모든 거 미리 하는 사람들 있잖아. 나도 옛날에 early adopter 하다 망한 다음에 더 이상 안 하지.
왜 망하셨어요?
너 엠피쓰리는 알아?
네.
음악 파일? 이거 전에 뭐였었는지 모르지?
엠포에이.
아니, 전, 전 세계에서 일본에서 뭘 만들어놨냐면 엠디 플레이어라고 만들어냈어요. 요만한 거 미니 디스크. 음악 저장이랑 삭제 가능한 거.
아, 있어요. I know.
CD 나왔을, CD 나온 다음에. 그다 열나 샀지. 그래서 막 듣고 있는데 갑자기 엠피쓰리가 나오는 거야. 그러더니만은 엠디피가 쫄딱 망했어.
Flash memory.
기계값, 기계값 막 세 대, 네 대 날렸지. 왜냐면 자동차에서 샀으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안 팔아서 수입해서 팔았었다고. 또 공 엠디를 샀을 거 아니야. 지금 플레이어 고장 나가지고 녹음해 놓은 그걸 못 듣는 거야. 자, 다음 보자. 그 다음부터 이제 아, 나 early adopter 안 해. 얘네들 하여금 이거는 to부정사야. To test them. 이거 them 뭘 말할까? 맞춰봐. 빨리.
Robot.
그렇지. 얘네들을 어디에서요? In real world situations. 실생활에서. 겁나 못되지 않았냐? 테스트하게 하다가 두드려 맞으면 어떡할 거야? 로봇한테. Finally, 결국은 단계에 있어서 공장 만들고 공장에서 로봇 자동으로 조립해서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사람들한테 뿌리고 마지막 단계로서 이십팔 년 되면은 it plans to make the robot butlers.
네.
뭐로? Commercially available.
상업.
상업적으로 구매 가능하게. 즉 여기서 deploy 할 때는 안 파나 봐.
예.
Early adopter한테 주는 거야, 그냥 써보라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돼? 상업적으로 사용 가능하게 한 얘기는 팔 거란 얘기야. 요거 시험에서 commercial이라 그러면 안 돼? 얘는 뭘 꾸며주는 거야, 여기서? Available이라는 형용사를 꾸미기 때문에 형용사 꾸미는 게 뭐죠, 여러분? 부사예요. 자, 그 다음에 beside가 아니네.
사.
Besides네. 뜻이?
달라요?
어머. 하, 진짜 엉뚱하다, 진짜. Beside가 옆이고 besides는 게다가잖아.
네.
즉, 이 회사 외에도 많은 다른 회사들이 are working, 어떤 작업을 하고 있냐면은 to bring humanoid robots, 이 인간형 로봇을 갖다가 to 어디다 갖다 주려고?
일반.
The household, 그지? 가구에다가 household. 자, 그 중에 이제 첫 번째가 나오네. 테슬라. 여기 뭐가 숨어 있어? Which is be best known for, 뭐로 가장 잘 알려진이지. 쉽게 얘기해서 뭐로 가장 유명하다라고 하면 되지. 뭐로 유명해? for가 전치사니까 producing 이브이, 전기자동차 만드는 거로 정말 가장 유명한 테슬라가 동사 says that, 뭐라고 말하냐면 지들의, 여기서 its는 원엑스 아니야. 시험에서 이거 원엑스로 나오면 안 돼. 같은 거 말하세요. 같은 지시 대상이 같은 거를 찾으세요 할 때 여기 its는 원엑스 아니야. 여기다 연결해놔. 그래 안 헷갈리지. 테슬라에다가. 옵티머스 뜻이 뭐니? 최적의. 니네 어렸을 때 트랜스포머에 옵티머스 프라임 나오잖아.
그래서 옵티머스 프라임이라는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아, 그래? 그래서 여기서 나온 영어는 optimal도 있지. 이게 아니 이게 형용사의 최상이야. Optimal. 이거는 영어 단어니까 알아두고. 최적 조건에. 자, 옵티머스 삼 세대가 someday, 어느 날 언젠가는 perform tasks, 행해.
예.
아까는 뭐 do, conduct, 여기서는 perform tasks, 일, 임무, missions, like 여기서 아까는 뭐로 나왔어요? 예를 들어줄 때 such as.
얘 하는 역할은 야, 공통적으로 하는 거 찾아야 되겠네. Folding laundry. 알았지? 얘는 아까랑 공통점이야. 원엑스 걔네랑. 얘네는 다른 feature가 cooking. 근데 아까 걔도 뭐 만드는 거 한다고 하지 않았나?
Making coffee.
아, making coffee. 그 수준이 아니네. Cooking이니까. 어. 한강라면 끓여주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even babysitting. 어, 애 돌봐주기까지 한대. 그러니까 요거 잘 알아도 문제에서 어, 테슬라하고 원엑스 로봇이 하는 작업 중에 공통되는 것은 뭐예요? 빨래 접기인 거지. 잘 생각해봐. 니네 여기 나오는 다 얘네들의 기능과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전으로 쓰이는 제품들 모든 거에 다 공통점을 생각해봐. 누구 노동력 줄여주는 건지 알아?
Human
아니, 가정주부.
is human.
세탁. 남자 거는 줄여주는 게 없어. 원래 예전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여성들이 하던 빨래, 세탁기지, 청소, 진공청소기지, 걸레질, 진공청소기인데 걸레질하는 애 있지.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 그지, 설거지잖아.
설거지.
그리고 음식 데피는 거, 전자레인지. 다 여자들 노동 줄여주는 거야. Babysitting 여자, cooking 여자, 세탁 접는 것도 여자.
원장쌤이 하세요. 그러면 되죠.
그러게. 우리는 식세기를 사놓고 일 년에 한 두 번 써. 한 두 번. 왜?
Why?
내가 맨날 세, 내가 맨날 설거지 하거든.
Why don't you use it?
내가 설거지 하니까.
아니, 그냥 원장쌤도 그거 쓰시면 돼요.
아, 쓸 줄 몰라. 그리고 이거 넣으면 안 되고요. 저거 넣으면 안 되고요. 이거는 안 된대. 그래서 그냥 아예 안 써. 그래서 엘리베이터에서 그 엘지 기사님 만나서 "안녕하세요. 저 아, 식세기를 써야 되는데 뭐 무슨 그릇도 안 되고 무슨 그릇도 안 된다면서." 이렇게 "아니요, 그냥 넣고 쓰시면 돼요." 나중에, 나중에 이거 사가봐. 자, 그 다음 보자. 마무리. 캘리포니아에 근거를 둔 과거분사. 스타트업, 스타트업 회사. 여기도 뭐 빠져 있어요? Which is. 얘도 이름이 뭐냐면 Figure 에이아이. 얘도 현재 완료네. 뭐를 개발해냈냐면 bipedal. Bi가 몇 개?
두 개.
두 개. 그 애들 휴머노이드를 다르게 표현해 준 거지. 발 두 개짜리 로봇인데 이름이 뭐야? Figure 투.
Figure
Currently, it is only being sold. 이 시제를 뭐라고 그래? 현재 진행 수동이지.
수동.
To companies. 앞에 건 아직 안 팔리고 얘만 유일하게 팔리고 있대, 지금 현재. 그러니까 이런 특징들 알아둬야지. 모두 다 지금 시판되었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어떤 계획을 갖고 그러냐면 to bring the humanoid machines, 이 모든 인간형 로봇을 갖다가 bring 수여동사 얼로 to people's homes, 어디에다가? 사람의 집에다.
즉
다 전체가 다 지금 어떤 쪽이야? 다 공업용이 아닌 가정용.
가정.
회사 몇 개 나왔어 지금? 얘로 세 개.
세 개.
유일하게 지금 판매 중인 게 Figure 에이아이 거. 그 다음에 어, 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업한테만 팔긴 하는.
아이, 알았어. 자, 그리고 보통 다 가정용. 자, 여기서 마무리하고. 자, 오늘 수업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이번 기말고사 다들 잘 보도록 하고. 여러분 안녕. 늘 검은.